가브리엘 토시는 악령의 지도자이자 최고의 암살자입니다. 병력을 용병 집결소에서 즉시 투하할 수 있으며 자원이 있는 한 핵미사일을 마음껏 발사할 수 있는 사령관입니다. 아군 유닛의 모든 속도가 증가하며 적의 체력을 감소시키고 서로 공격하는 테라진 가스 탱크를 투하합니다. 핵미사일 격납고에서 핵미사일 발사합니다. 목표 지점에 전투 순양함 5개를 소환합니다. 맵에 있는 모든 적에게 사이오닉 공포를 부여하며 해당 효과가 적용된 적은 모든 속도가 감소하고 아군에게 위치를 노출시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토시입니다. 예, 토시는 인구수 200입니다. 바로 시작하자마자 바로 200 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여기는 데브라 그린. 이곳 켈모리안 채광팀의 조합장입니다. 제 대원들을 서둘러 이곳에서 대피시켜야 합니다.
사령부에서 일꾼을 2명씩 바로 뽑을 수 있어요.
현재 함선 발사를 준비할 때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이런 장점이 있고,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함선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단점으로는
광물이 부족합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딱히 단점도 있나? 얘는 단점도 없는 것 같아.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그냥 초장거리로 핵도 난사할 수 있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초장거리로 핵도 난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토시 자체도 능력은 좋아가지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병력 용병 집결소에서 바로 그거 할 수 있어. 토시는 병력을 바로 투하할 수 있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는 이제 배럭을 지을 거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근데 탱크 소환해가지고 방어만 할까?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탱크랑 마린만 소환해가지고 그 bionic만 하자. Bionic만 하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게 그 투하하고 투하하지 않는 거 정하는 거.
에이, 깜짝이야.
아?
우리는 어둠에 맞서 싸우리라.
예, 예, 대장.
안 좋은 일인가요?
우선 psionic 주입소는 피해 능력을
아, 예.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강화시켜주는 그런,
라자. 예, 알았다고요.
부속 건물 완성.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아, 이제 토시가 등장합니다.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등장하고
하세요.
설득해 보시죠.
부속 건물 완성.
자, 빨리 빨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그가 적이군. 화염 방사기를 가져오길 잘했어.
토시는 바로 그냥 가도 되는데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출동 준비 완료.
난 하고 싶은 걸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일단은 병력을 모으고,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갑니다. 지원이 필요하단다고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아이씨고, 무슨 일이죠?
설득해 보시죠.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정전했으면은 애들 게 약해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이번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바로 두고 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사령관님!
알아요.
저
부속 건물 완성.
발사시켜주고,
그럴
함선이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이제 거기에 병력을 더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왜 난립니까?
칼룰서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두고 보죠.
아닐 수도 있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짠.
안 좋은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자. 예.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다가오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아야 합니다.
뭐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힘을
업그레이드 완료.
핵경화 고지어야 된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은 누구니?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해봅시다. 두고 보지요. 힘을 난 하고
저 섬멸 전차들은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섬멸전차는 이번에 안 하기로 하지 맙시다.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예.
적이 함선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아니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도시 어디 갔냐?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광물이 부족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압니다.
아니면 그거 섬멸전차 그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말씀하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섬멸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핵도 발사 가능합니다.
녀석들이 계속 돌아다녔으면 무슨 짓을 했을지 모릅니다.
준비 완료.
말하지 않아도 압니다.
핵선 확실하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핵미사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다수의 감염체들이 저 함선으로 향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빨리 이륙해야 합니다.
털어놓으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탱크는 그 설치 지점 좀 잘 나타나면
여긴 못 지켰는데요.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괜찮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0.
이번엔 확실하겠지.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나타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개조시켜주고.
말하지 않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잘못 소화시킨
선택해 보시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적대적 은폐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광물이 업그레이드 완료.
탐지기를 준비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경락국에서 핵을 좀 봐주고,
광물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핵발사.
마음대로 하시죠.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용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핵격납고 한 개 더 만들자. <laughs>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예, 알아.
시작이 좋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자, 작전.
기분 좋.
말씀해 보십시오. 말씀해 보십시오. 발사!
업그레이드 완료.
하, 시작이군.
말하지 않아.
서둘러 움직이십시오, 사령관님. 저 함선의 승객들은 죽더라도 도망치다 죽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잘못 지었나 보네.
물론 저 역시도요.
가자. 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예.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저 함선에는 사령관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움 없이는 감염체들에게 당하고 말 겁니다.
오자마자 바로 핵공격 당하네? 오, 아쉽게도 그렇게 큰 공격은 안 당했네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긴 못.
자, 해병 투하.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그럼 뭐, 한 발 떨어뜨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두 발 떨어뜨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한 발 더 남았어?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마음을 여시죠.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주시면 됩니다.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한 발, 두 발. 몇 발 더 만들자.
안 좋은 일인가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예, 대장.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충성!
자, 예.
업그레이드 완료.
아, 참고로 애들 후퇴하면 시간 지난 다음에 그게 됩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자, 토시는 핵을 마음껏 쓸 수 있거든. 어떻게 되냐면 이게 지금 6발 있잖아요? 발사! 계속 발사! 이런 식으로 다 정리가 됩니다.
오시죠.
정리가. 이게 토시예요. 예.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여러분 이게 토시입니다.
말하시죠.
겁나 강하죠?
아닐 수도 있죠.
출동 준비 완료.
바로 그겁니다. 왜 난립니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오시죠.
인데
다음은 누구니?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자, 빨리 빨리.
기분 좋.
문제가 생겼습니다. 함선 하나가 혼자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기분 좋.
다음은 누구니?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정리가 안 된 쪽 한번 볼까요? 여긴 좀 정리가 안 돼 있군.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확실하게 끝내줘야지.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갑니다.
발사!
간다고요.
함선이 발사를 준비합니다.
네, 핵이 그렇게 크게 뭐랄까 큰 데미지를 막 안
함선을 지켜주십시오. 너무 늦기 전에.
말하지 않아도
면 두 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다음에 가서 싹쓸이가 됩니다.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애들 못 온다?
두고 보지요.
업그레이드 완료.
핵 보려고?
장난 아닙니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어디? 올 거야?
함선이 이륙합니다.
핵 발사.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이 발사.
저 함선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조종사는 어쩔 수 없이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이게 가능할 줄은 나도 몰랐어요.
보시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나도 진짜 이게 왜 가능한 건지
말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나는 이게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했거든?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잘 되지?
전진 앞으로! 필수! 출동이다!
전사들이 검을 밝혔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함선이 경솔하게도 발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야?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가서 도와주십시오.
자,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아니?
장난 아닙니다.
<laughs>
다음은
멋지다.
일곱시. 그럴 수.
업그레이드 완료.
저 함선의 연료관에서 연료가 새고 있습니다. 서둘러 출발하지 않으면 연료 부족으로 궤도에 도달하지 못할 겁니다.
연료 부족으로 궤도에 부족 못 간다고?
여긴 못 지켰는데요.
한바탕 놀아볼까?
괜찮아, 핵 발사하면 끝나는데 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말은 쉽.
다음은 누구니?
보시죠. 바로 그겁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해봅시다. 바로 그겁니다.
감염체들이 함선 쪽으로 몰려옵니다. 놈들을 막을 수 있는 건 사령관님뿐입니다.
자, 핵발사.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끝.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